법인에서 대학 본다는 말이 있는데 특정 대학 출신이 더 메리트가 있을까요?
있긴 있어요. 뭐 없다라고 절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요즘 많이 변했을 수도 있는데 회계법인 내부의 나름대로의 어느 정도 TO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학교에 몇 명이 배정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게 회계사 시장 자체가 아예 안 좋을 때다라고 한다면은 이 학교 이름이 상당히 좀 큰 비중을 차지할 수가 있죠. 근데 요즘 그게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요즘 로컬 회계법인 쪽에서도 회계사 수가 너무 많아서 빅펌에 있는 그 회계사들을 스카우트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뭐 연봉도 아주 크게 부르고, 그럼 빅펌에 있는 그 회계사들은 점점 좀 밖으로 납저 나가는 인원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셨을 때 회계법인에서 역량을 발생시킬 만큼 기회를 얻지 못한다라는 사항은 옛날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굳이 뭐 대학 뭐 이런 부분 때문에 내가 입사를 했을 때 혹시라도 뭔가 이렇게 불이익을 받을까 이런 고민을 할 단계는 이미 시장 자체가 바뀌어서 상관없다라고 뭐 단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건 제자들 경험치를 통해서 최근 들어서 이제 들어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뭐 극단적으로 뭐 지방에 있는 그 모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합격을 했던 제 제자가 있는데 이 제자도 지금 계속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고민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직장인 수험생입니다. 직장인이라 인강으로만 수업을 듣고 있는데 현강 없이 인강으로만 해도 2차 합격 가능할까요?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인강만으로 합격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이게 지방에서 공부하는 이제 수험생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이렇게 직장 다니시면서 하기 때문에 인강을 듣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인강만으로도 현강 없이 1차하고 2차까지 전부 다 합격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본적인 학습법과 관련하여 여러 교수님들께서 세무사 공부는 수험 공부이니 학문적인 호기심보다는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말과 회계학은 무작정 암기하는 것보다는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공부를 해보니 적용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조언 부탁드립니다.
근데 사실 질문 자체에서 본인의 지금 해답이 있어요. 이 부분은 적절하게 균형을 잘 잡으시는 게 맞다고요. 어차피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게 뭐 대학원에서 지금 학문으로서 회계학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철저하게 시험 통과를 위해서 공부를 하는데 이걸 학문적으로 너무 접근하는 거 당연히 바람직한 방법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좀 시험 문제의 좀 출제 그 추세를 여러분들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 예전 세무사 시험 문제하고 최근 들어서 출제되는 문제 유형이 좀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걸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뭐 재무회계 문제가 예를 들어서 뭐 요령이랄까 그 문제 풀이하는 팁만 알고 계시면은 척척척척 문제가 풀리는 그런 유형의 문제도 다수 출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 몇 년 동안은 그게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마 뭐 들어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유형의 문제를 해결해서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시기에는 단순하게 문제 툴만 갖고 여러분들 해결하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전반적인 이해도를 높이는 과정이 필수적으로 지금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걸 운에 맡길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론적인 테두리를 가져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강의를 해주실 때 이론적 바탕을 말씀을 해주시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풀면 돼 라고 하는데, 이해를 하실 때 마지막에 이렇게 풀면 하는데 여기에서만 너무 여러분들 방점을 두지 마시고 그 결론을 끌어내기 위해서 설명하시는 내용을 조금 더 여러분들 좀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직장을 병행하면서 공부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런데 직장 다니면서 7월 세무사 진입하면 내년 1차 합격 가능할까요?
7월 달에 공부를 하면서 전업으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면 그래도 1차 가능하다는 얘기 할 수 있습니다. 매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직장이랑 병행하면서 7월 달에 들어갔는데 내년에 1차까지 합격할 가능성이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솔직하게 이건 힘들다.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리고 7월 달에 시작하시면은 본인이 이제 인강을 쫙 들어보면 내가 느끼는 게 있어요. 아, 이게 이렇게 공부하니까 시간이 많이 부족하구나. 그리고 어떤 어떤 파트들이 좀 힘들구나. 물론 내년에 1차를 보기 위해서 마지막에 한두 달 동안은 과감하게 버릴 거 다 버리고 가져갈 것만 딱 가져가서라도 끝까지 쫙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슬슬슬슬 보다 가는 게 아니라 정말 힘들더라도 내가 합격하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쉽지는 않다. 직장을 병행하면서 이렇게 짧게 공부해가지고 붙은 사람들은 사실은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시작을 해서 그 다음 연도에 되는 건 봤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다 어떻게 했냐면 마지막에 진짜 처음 공부할 때 부족하더라도 버릴 거 버리면서라도 내가 끝까지 최선을 다한 거죠. 그러면 얻는 게 이제 생겨요. 그러면 그 다음 연도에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플랜을 짤 수가 있고요. 그래야 내년, 내후년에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라고 같이 한번 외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듀윌은 합격이다!